조선땔감 화로대 가지고 있고, 여기 보면 스댄으로 된 제품이라 그동안 되게 잘 쓰고 했는데 일 년 정도 사용을 하니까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떨어졌어요. 그래서 여기를 좀 본사에다 전화를 하니까 이게 원래는 하는 따로 별도로 판매를 하는데 지금 재고가 없어서 그 들어와야 되는데 언제 올지 기약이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이거 스댄 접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거 다 마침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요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붙여서 그 리폼을 해보려고 합니다. 거의, 거의 모양은 나와요. 그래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구멍을 대략 한 백 개 이상을 뚫어야 되네요. 일단 이렇게 표시를 다 했습니다. 다 뚫었습니다. 어, 힘드네.
철사도 다이소에서 사왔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이게 뭐 좀 그렇긴 하지만 <laughs> 불 피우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아요. 예. 어, 생각보다 그 구멍 뚫는 게 좀 어렵고, 예, 시간이 많이 걸리네. 그래도 하여튼 어, 원래 있던 것보다 이게 더 이렇게 덧대서 튼튼할 것 같습니다. 예. 예. 잘 오래오래 쓰도록 하겠습니다.